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중민주당 선거 유세를 시작하겠습니다. 제22대 국회의원 선거 종로구 선거구에 출마한 민중민주당 차은정 후보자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되게 일을 마치고 돌아가시는 시민 여러분께 윤석열 타도에 대하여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민심이 윤석열 타도로 모아진 지 오래됐습니다. 이번 총선이 철저히 윤석열 심판으로 치러지며 윤석열 타도, 윤석열 탄핵 구호에 민심은 격렬히 반응하고 있습니다. 윤석열은 안으로 우리 사회를 독재화하고 밖으로 북침 전쟁을 추진하며 이미 민심을 잃었습니다. 검찰 독재 권력을 내세워 진보 민주 세력을 탄압하고 개혁적인 시민들의 목소리를 짓눌러도 결국 민심은 승리할 것입니다. 윤석열 정부 3년째 모든 것은 과거로 돌아갔습니다. 피 흘려 일궈놓은 민주주의는 시민들의 기본권마저 인정하지 않는 윤석열 검찰 독재 아래 완전히 파괴 상태에 이르렀습니다. 검찰 독재의 칼날 아래 제1야당도 진보 정당도 시민단체도 반국가 단체화시켜 윤석열 정부의 정책에 반대하는 모든 세력들을 적으로 만들어 탄압했습니다. 문화예술인도 언론인도 생존권을 요구하는 평범한 노동자들도 적대 세력이 됐습니다. 아니, 오히려 고맙게도 윤석열 독재자가 지배하는 이 사회에서 상식과 정의를 요구하고 실천하는 모든 사람들은 강인한 투사가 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 땅의 민주주의를 염원하는 목소리가 울려 퍼지고 독재 타도의 팀이 점점 더 커지게 된 공이 윤석열에게 있으니 윤석열에게 고맙다고 인사를 해야 할 판입니다. 윤석열이 손에 왕자를 새기고 나와서 제왕적 대통령의 자리에 올랐다는 것인데 봉건 시대의 왕이었다면 그 목은 단두대에 올라갔을 것입니다. 민심을 우습게 하는 게 정치가 아닙니다. 민심을 억눌러 권력을 유지하는 게 정치가 아닙니다. 정치는 민심의 구현입니다. 하늘의 뜻이라는 민심을 받드는 것, 민중의 이익을 대변하고 실현하는 것, 이것이 정치며 우리 민중민주당이 말하는 민중민주주의 정치입니다.
우리 어린이들에게 들려주는 옛날 이야기 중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비가 오면 집신장수 아들 걱정, 날이 맑으면 우산장수 아들 걱정에 걱정이 마를 날이 없었던 어머니의 심정, 이 심정으로 민생을 돌봐도 모자랄 판에 비가 오든 날이 맑든 자기 배만 기름지면 된다는 못돼먹은 심보를 가진 게 윤석열입니다. 오히려 어머니의 마음으로 매일 걱정이 마를 날이 없는 게 우리 서민들의 현실인 것입니다. 민심은 외면한 채 국회를 자기들만의 리그로 만들어 쌈박질이나 하는 정치인들과 정치에 대한 혐오는 오히려 윤석열 독재무리가 원하는 미래를 만들어줄 뿐입니다. 윤석열 무리가 정치 혐오를 조장하고 정치 혐오를 이용해 권력을 장악하려 날뛸수록 우리는 더욱더 정치에 관심을 갖고 우리의 권리를 행사해야 합니다. 윤석열 타도로 민심을 모아주십시오. 윤석열 독재 타도, 민중권력 쟁취에 대한 염원을 현실로 만들어야 합니다. 윤석열 독재 타도, 미군 철거, 민중권력 쟁취, 환수복지 실현은 민중민주당이 머지않아 이뤄낼 우리의 미래입니다. 무엇보다 윤석열 독재를 타도하고 윤석열 권력의 뿌리인 미군을 철거하여 우리 민중이 정치의 주인, 경제의 주인으로 바로섭시다. 민중민주당은 민주권력 쟁취, 환수복지 실현을 가능하게 할 수 있는 유일한 정당입니다. 어느 세력보다 앞장서서 윤석열 독재 타도의 구호를 들었습니다. 환수복지, 민중민주 세상을 실현하기 위한 시급한 과제는 바로 윤석열 타도, 윤석열 타도입니다. 민중의 것을 민중에게로 돌려주는 것이 환수복지입니다. 참다운 복지, 참다운 정치는 부당하게 착복한 검은 세력에게서 환수해 원주인인 우리 민중에게 돌려주는 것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우리 민중이 마땅히 누렸어야 할 재부들을 불법적으로 편취한 세력들, 친일파, 권력형 비리범, 반민중 재벌들의 자산을 환수해야 합니다. 환수해서 이 모든 것은 우리 민생 문제 해결에 쓰여져야 합니다.
친일, 친미로 이어져온 악폐의 고리를 끊어내는 것, 백년 악폐를 청산하는 것이 우리 사회의 진정한 개혁입니다. 친일 청산이 안 된 나라에서 조상은 나라를 팔아먹고 그 후손들은 친일파 조상을 팔아 민중의 재산을 이중 삼중으로 강탈해왔습니다. 박근혜, 이재용, 윤석열도 모두 친일파의 후손입니다. 친일파의 후손이자 권력형 비리범들인 악폐무리들의 천문학적인 자산을 환수해 민중의 복지를 실현하고 나라 경제를 운영하는 것, 그것이 환수복지를 실현하는 것이고, 이 환수복지를 실현할 수 있는 유일한 정당이 민중민주당입니다. 가계부채가 1900조에 이르러도 윤석열 독재 정부는 민중의 희생만을 강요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 3년 새 고소득자의 세금은 계속 줄어들고 있습니다. 민생은 파탄난 지 오래입니다. 이른바 낙수효과는 IMF야 OECD 등 국제기구에서도 폐기된 지 오래됐습니다. 이명박 정부 때 부자 감세 정책이 효과가 없었다는 것은 입증되었음에도 중산층과 서민들의 희생을 전제로 이른바 시장경제를 유지하겠다는 것은 억지 논리 궤변에 불과합니다. 정치든 경제든 다 망쳐먹는 게 윤석열 정부입니다. 윤석열이 추종하는 미국도 미국 우선주의로 자국의 이익을 챙기지 않습니까? 윤석열은 집권 후 정책 기조를 안미 경중이 아니라 안미 경미로, 이른바 안보도 경제도 철저히 미국에 예속시키며 인도태평양 경제 프레임워크 G4에 참여했습니다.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으로 한국의 대기업이 막대한 손해를 보고 미국의 반중 정책에 동조해 대중무역 수지가 최악의 적자를 기록함에도 불구하고 오로지 윤석열은 미국의 가죽가랑이를 잡고 미국의 사타구니 안에서만 놀아나고 있습니다. 외교는 말해서 무엇하겠습니까? 각종 외교 참사의 부끄러움은 국민들에게 돌아갔고, 부산 엑스포 유치 실패는 윤석열 스스로도 이 모든 것은 저의 부족이라고 인정했습니다. 그런데 부족해도 너무 부족합니다. 윤석열의 부패 무능은 민생 파탄으로 국익 손실로 직결됩니다. 박근혜의 무능이 세월의 참사를 일으켰듯이 윤석열의 무능은 12구 참사, 오송 참사 같은 민중의 죽음을 불러왔습니다. 민중을 살리는 길은 윤석열 타도의 길입니다. 윤석열 독재 타도의 구호를 더욱 높이 들어야 합니다. 1980년대 호헌철폐 독재 타도의 구호는 오늘날 윤석열 독재 타도의 구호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반민중 권력이 정치 권력을 잡는 역사는 이제 우리 대에서 끝내야 합니다. 윤석열 타도를 위해서 민중민주당이 앞장에서 투쟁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타도를 위해서 민중민주당이 이번 선거에 출마하여 그 누구보다 윤석열 타도 투쟁을 이끌고 있습니다. 윤석열을 타도합시다. 윤석열을 타도하여 민중의 권력을 쟁취합시다. 그리고 우리의 손으로 민중 정권을 수립한 이 사회에서 환수복지를 실현할 때가 머지 않았습니다. 윤석열 독재 타도, 미군 철거, 민중 권력 쟁취, 환수복지 실현, 민중민주당이 내걸고 있는 이 구호는 머지않은 미래에 실현될 것입니다. 이번 총선은 철저히 윤석열을 심판하는 선거로 치러지고 있습니다. 윤석열 독재를 타도하는 이번 선거, 윤석열 독재를 타도할 수 있는 힘을 모아주십시오. 윤석열 타도를 위해서 가장 앞장에서 투쟁할 것입니다. 윤석열 타도로 민중민주 세상을 앞당깁시다. 윤석열 독재를 타도하여 우리 민중이 모두 편안하게 살 수 있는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 나갑시다. 윤석열 타도의 그날까지 민중민주당이 모든 힘을 다하여 싸울 것입니다. 우리 민중이 모든 것의 주인이 되는 환수복지 민중민주 세상을 실현하기 위하여 싸워 나가겠습니다. 민중민주당 기호 10번 차은정이었습니다.